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월 이십일일입니다. 어우, 여기서도 또 도라지인지 여기 뭐가 올라왔네요. 도라지인가 더덕인가, 더덕 같기도 하죠. 네, 더덕일까요 이거? 네, 곰치 보세요. 이렇게 지금 이파리가 아주 깨끗하고 실합니다. 실해. 네, 이게 바로 이제 실내에서 이제 곰치를 이렇게 키우, 키우면은 네, 이런 식의 이제 아주 그냥 색깔이 때깔이 좋아요, 아주. 네, 때깔이 좋은 게 나옵니다, 아주. 자, 아이고, 이제 아주 화분들이 안쪽으로 다 들어와서 조금 정신이 없는데, 네, 어떻게 된 게 하루도 일이 없는 날이 없네, 진짜. <laughs> 저희 텃밭은. 자, 요것도 보시면 이게 아욱이에요. 아욱씨를 뿌린 게 이렇게 잘 자라가지고 상추도 지금 이렇게 완전 연녹색, 하, 최고 맛있을 때. 자, 이런 상추에다가 그냥 밥을 그냥 비벼서 먹으면은 고추장 넣고 그냥 아주 밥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어저께 보리밥집을 갔다 왔는데 나물 이것저것 넣고 이렇게 비벼 먹었는데 아우, 맛있더라고요. 정말 실컷 먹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도 상추가 이렇게 풍성하게 그냥 가득 채우고 있어요. 이게 크진 않아도. 네, 파도 보세요. 파. 아우, 파를 좀 따 먹어야 되는데, 네, 굉장히 지금 파도 많이 자랐고, 아우, 지금 이거 태양광 분수대가 전혀 지금 저쪽으로 갖고 가서 좀 작동 여부를 좀 다시 해야 될 듯 합니다. <clears throat> 자, 어쨌든 여기도 곰치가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 머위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하, 나무를 뭐 어쨌든 땅에다 이렇게 심고 나서 훨씬 더 이제 뭐 잘 자랄 것 같아요. 네, 그냥 화분에다 심은 것보다 이 파도 지금 이렇게 다 심어 놓은 것들이 다 일어났습니다. 파가 일어났어. 눕혀서 심었는데. 네, 여기다 체리나무도, 체리나무 옆에 왕산딸기나무. 이건 열매가 많이 열릴 것 같아요, 요거는. 자, 사과 대추나무도 여기다 심었고, 자, 여기도 체리나무. 아우, 거미줄이 아주 얼굴에 그냥 묻었네. 여기도 보면은 이 곰취들이 이렇게 크게 잎을 내고 아주 지금 윤기가 잘잘잘 흐릅니다. 네, 윤기가 흘러요. 자, 아, 요거는 뭐 나중에 좀 세팅을 다시 생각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물 좀 한번 줘볼게요. 똥바가지로. 똥바가지. 말이 좀 웃기죠? 네, 슈퍼오디. 슈퍼오디랑 음, 개복숭아는 어저께 여기다 이렇게 심어가지고 얘는 뭐 그래도 자리가 뭐 저거 하지 않으니까 그 뭐냐 그늘이 좀 있어서 물이 증발될 이유가 별로 없어요. 근데 이제 다른 태양볕에 있는 저기 뭐야 <clears throat> 그런 애들은 좀 이게 물이, 자, 바가지가, 어, 바가지 좀 꺼내자. 자, 여기도 음, 자, 이렇게 해서 어제가 비가 오긴 왔는데 많이 오지는 못했어요, 비가. 그래가지고 진짜 잠깐 흙만 적실 정도의 비만 왔어요. 흙 땅만 약간 살짝 적실 정도. 네. 자, 여기다가 그냥 주는 거죠 뭐.
하, 좋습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물조리를 이용해서 네, 어디다 한번 줘볼까요? 아, 이 포도나무가 죽었는지 살았는지 모르겠네. 네, 여기 황산딸기랑 사과나무. 음. <clears throat> 자, 밖으로 한번 나가서 나무들은 괜찮은데 측백나무를 좀 물을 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꽃잔디가 저희는 이제 이제 막 피기 시작하네요. 야, 오늘 처음 봤네. 꽃잔디가 이제 꽃잎을 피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뭐, 아휴, 처음에 가졌던 그런 생각들, 아, 이렇게 하는 게 좋았을 것 같다라고 생각했던 처음의 생각이 결국은 마지막 생각으로 오네요. 네. 어휴, 왜 이렇게 당귀가 죽지? 말라 죽는 거야, 뭐야 이거. 자, 흠뻑 좀 주고, 자, 여기도 자, 이렇게 물을 흠뻑 줬습니다. 여기에도 블루베리. 하, 요거는 살았어. 어, 네. 약간 뭐 살 것 같은 애들이 또 죽고, 죽을 것 같은 애들이 살고, 약간 이런 게 있습니다. 네. 알 수가 없죠 뭐. 자, 이제 어저께 말씀드렸던 것처럼 <clears throat> 그, 야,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다 뜯어주는, 내가 뜯었나? 여기 보면 산딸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장까지 아홉, 그 다음에 여기 열, 여기, 여기 금방만 해도 열 개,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굉장하죠? 네. 이거를 다 이제 모종으로 이게 화분에 심고 해가지고, 음, 그렇게 만들 수가 있는 거야. 근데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laughs> 여기 보세요. 굉장합니다. 여기. 더 많아. 하나, 둘, 셋. 그러니까 이게 뿌리로 이게 막 번식하기 때문에 뿌리가 막 이렇게 가면서 이게 다 번지는 거야, 이게. 야, 그러니까 이 자체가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이게 왕산딸기 모판이에요, 모판. 여기가 여기다 잠깐 산딸기를 심었던 그런 어, 사건이 이렇게 많은 또 이렇게 자손들을 이렇게 갖게 되는 결과가 되었습니다. 야, 굉장하죠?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또 많아요, 산딸기가. 여기도 그렇고, 또 여기도, 여기도 뭐 말, 말할 것도 없이 굉장하죠, 이렇게. 자, 이렇게 풀도 많고, 네, 뭐 풀이 뭐 그냥 듬성듬성 있어서 그냥 이렇게 보일 때마다 제거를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산딸기 모종들이 많이 보여요. 그리고 제가 이제 도라지 같은 것도 이렇게, 얘네들도 만약에 내년에 또 가만히 두면 저 자리에서 또 도라지 씨가 떨어져서 또 자라고 이렇게 번식이 되는 것 같아요, 다.
그러니까 상당히 그 모든 식물들은 종족에 대한 그 번식, 예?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의 어떤 굉장한 그 그게 있습니다. 자연의 섭리가. 자, 이렇게 풀을 조금씩 조금씩 이끼가 생겼네요. 보일 때마다. 여기도 산딸기. 하, 이거 보세요. 요거는 이제 돌미나리. 네. 그러니까 저희 밭은 일종의 뭐 이렇게 어렸을 때 외갓집이나 이런 데 가면은 그냥 온갖 것이 딱 그 뒷맛, 뒷마당에 이렇게 막 심어져 있는, 제가 이제 그런 거를 좀 이렇게 모티브를 해가지고 좀 풍성하게 다양한 어떤 식물들이 자생적으로 특히 막 이렇게 동양 난이나 동양 그 뭐냐 들꽃, 그 다음에 오, 애벌레 있어요. 애벌레. 이게 뭐야 이거. 네, 좀 그런 자연적인 거. 그래서 이렇게 곰취라든지, 예? 좀 뭔가 이게 산에서 보통 이게 산채나물이잖아요. 산채나물. 그쵸? 산에서 자라는 것들. 네. 그래서 이런 걸 위주로 이렇게 심어 놓은 것도, 예, 그런 생각이 있어서 심은 겁니다. 어휴, 뿌리가 장난. <laughs> 자, 아, 물고기들이 이 안에서 자라고 있긴 했는데, 야, 이게 물 색깔이 녹조가 태양이 있고, 이상하게 이게 물고기 생명체가 들어가면은 산소작용 때문에 물이 이렇게 녹조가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예? 녹조 현상? 예. 만약에 이게 아무것도 안 들어갔으면 이게 물이 맑은 물이 유지가 되는데, 야, 신기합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텃밭의 풍성한 그 모습을 지금 보셨고요. 참, 야, 바깥에 있는 곰취들도 보면 크기가, 이야, 손바닥 제가 볼게요. 손바닥 이렇게 커요. 이렇게 사이즈가, 사이즈가 장난이 아닙니다. <laughs> 자, 사실 이제 풀도 정겹죠. 풀도 우리가 사실 풀과 이게 먹을 거를 구분해서 저도 이렇게 하고 있는데, 풀 자체도 사실 얘네들도 상당히 어떻게 보면 <clears throat> 보기가 좋아요, 어떻게 보면. 근데 우리가 이거를 제거하는 이유는 영양분을 뭐 빨아먹는다는 생각이 있어가지고 <laughs> 알맹이와 죽정이 불필요한 어떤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런 거지만, 풀도 어떻게 보면, 예? 풀이 있어야 뭔가 또 건강한 밸런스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그죠? 에휴, 물론 저희 잡설이지만 <laughs> 이렇게 풀이 그냥 여기저기서 나고 있는데, 요 깨, 들깨, 야, 들깨도 그냥 저기다가 내가 씨를 빠뜨린 적이 없는데 또 자생적으로 이렇게 자라네요. 자, 지금이 어쨌든 뭐 제일 보기는 좋아요. 풀이 그렇게 많이 안 나고, 나중에 이제 이게 풀이 어마어마해지면 이제 애초기를 돌려야 됩니다. 그냥 그 사람이 뽑으려고 하면 허리 나가요, 허리. 계속 구부러져 있어서. 근데 또 신기한 게 이렇게 곰취를 심은 밭에는 풀이 잘 안 나 또. 예. 제가 이제 조만간 또 이제 계획하는 거는 여기 사이사이에다가 나중에 하, 음, 고구마를 심어볼까 이런 생각도 있어요. 고구마. 아직은 뭐, 아, 그러니까 뭐 엄청나게 이제 아니면은 곰취를 같이 또 심어볼까, 저기다가 사이사이에다가. 예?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약간 언덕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섞어짓기로 곰취가 이제 조금 더 적어서 분할할 수 있는 애들이 있으면 이제 분할을 시켜가지고 그렇게 해볼 생각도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곰취를 많이 지금 이렇게 만들었잖아요. 여기 하-, 곰취밭 하나, 그 다음에 여기 실내도 곰취밭 하나, 여기도 곰취밭 하나, 근데 드문드문 여기저기다가 곰취밭을 또 이렇게 확장을 시켜놨는데 야외에도 있고, 예, 곰취를 좀 이렇게 더 곳곳에 이렇게 심어가지고 좀 이렇게, 음, 한번 이제 해놓으면은 나중에 상당히 손이 안 가니까. 대신 이제 그 왕산딸기 밭에는 이제 그 뭐라 하나 이렇게 풀이랑 이렇게 막 섞어서 막 자랐을 때는 나중에 그걸 다 손으로 뜯어야 된다는 그 번거로움이 있는데, 네, 아직은 뭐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상추는 이제 조만간 다시 또 흙을 모아서 이 흙을 화분으로 다 제대로 집어넣고, 상추를 제가 해보니까 뭐 밑에만 저렇게 해도, 네, 사실 저것도 좀 양이 적다고 생각하고 저렇게 했는데, 또 여기도 이렇게 틀밭이 있으니까 이제 요 정도로 만족을 하는 걸로 자꾸 뭐 많이 해봐야. 네, 어쨌든 이렇게 하면은 뭐 이제 누가 와서 뭐 뜯어주거나 이렇게 할 때 먹을 게 또 많으니까, 네, 주는 저희 입장도 좋고, 네, 그래서 여기가 좀 공터가 있는데 여기는 이제 딸기들을 심었는데 딸기가 생각보다 지금 하나, 두 개, 또 여기 세 개 이렇게 조금씩 번식 시키려고 공터를 남겨놓은 거예요. 나중에 여기 그냥 딸기 따먹는 정도. 근데 생각보다 뭐 빨리빨리 안 자라. 번식도 빨리 안 번지고. 곰취들도 여기서 보세요. 이렇게 그늘 밑에서 자라서 그런지 잘 자라고 있습니다. 제가 몇 개 그냥 심은 거 이렇게 지금 있는데, 네, 이렇게 지금 그 뭐야 돌미나리랑 같이 이렇게 공존하고 있습니다. 네. 자, 대신 잡초들은 이런 거 다 뜯어줘야 또 나중에, 네, 이게 민들레도 엄청나게 이게 사실 좋은 쌈 채소인데, 네. 네, 민들레는 너무 많아서 노랑 민들레는 사실 안 쳐주죠. 이렇게, 아이고, 하얀색을 뽑아버렸네. 흰색 민들레가 쳐주죠. 네, 그래서 이렇게 제거를 합니다. 이게 미나리, 돌미나리라가 아주 제가 이게 하얀 민들레는 좀 남겨놓고 노란 민들레는 좀 뽑아야 돼요. 네. 자, 여기다가 이렇게 흙을 이렇게 해놔서 어쨌든 민들레도 엄청나게 많이 먹었어요, 어렸을 때. 네, 그래가지고 민들레 맛을 알아요, 제가. 어쨌든 민들레도 상당히 맛있어요. 쌉싸름해가지고 아주 좋습니다. 자, 이렇게 풀 관리를 좀 해주고, 네. 야, 여기도 엄청나죠, 풀이. 예, 쑥. 야, 이거 민들레, 초대형 민들레네, 완전. 네. 이것도 그냥 이렇게 잡아서 흙 좀 또 떨구고.
옆에 산딸기가 있어가지고, 네, 산딸기는 살리고 민들레는 보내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얀 민들레는 약성이 있어가지고 이런 건 나중에 좀 번식할 수 있도록 이렇게 장려해주고 관리해주는 거죠. 제가 예전에 하얀 민들레를 이렇게 들에서 많이 해가지고 초반에 텃밭을 이제 구매하고 밭을 만들 때 많이 이렇게 심었어요. 근데 그때는 다 사라진 것 같았는데 다 여기저기서 또 씨를 남기고 이렇게 퍼져 있네요, 진짜. 네. 결과는 항상 뭐 바로 나타나지 않아도 이 자연은 거짓말을 안 하잖아요. 이렇게 언젠가 또 결실이 나옵니다. 자, 이 밑에도 또 무수한 또 왕산딸기들이 이게 또 나오고 있어요. 네. 곰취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 알 수 없는, 제가 이걸 심었나 싶을 정도의 어떤 그런 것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저도 모르는 것들. 자, 어쨌든 곳곳에 아주 그냥 다양한 생명의 식물들이 넘실넘실대고 아주 그게 너무 좋습니다, 저는. 그래서 나중에 좀 이렇게 버라이어티하게 다양한 그 모양으로 이렇게 자라나는 게 마음에도 보기가 좋고, 네, 보기도 좋고, 저희 실내 하우스가 이제 위쪽은 다 농자재가 있고 밑으로는 이제 거의 이제 밭으로 작물을 심는데 이용하고 있는데 진짜 좀 정신없죠. 아유, 정신없어. 버릴 것도 많고 그렇게 버렸는데도. 예. 어쨌든 이렇게 해서 관리를 하면서 또 새롭게 진화되고 또 변화되고 하는 모습을 보면서 더 만족스러운 또 텃밭의 모양을 또 찾아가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 제가 또 아침 일찍 나와서 이렇게 관리하는 모습도 보여드렸는데, 네. 야, 슈퍼디가 이제 그래도 이렇게 옮겨 심은 게 죽지 않아서 다행이에요. 시들시들하지 않고 이렇게 딱 비가 와줘가지고, 하여간 비가 오는 날 심는 건 다 살아. 거의. 네, 생존율 백 퍼센트입니다. 네, 오늘도 행복한 하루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